조희대 탄핵과 특별재판부 설치, 이거 사활을 걸어야 되는 시기 아닙니까? 지난 유월에 자, 이재명 대통령 되자마자 이거 형사소송법 빨리 개정해서 이후 국정 운영에 차질을 만들면 안 된다라고 주장했던 게 촛불 시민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본회의 직전까지 법사위까지 다 통과시켜 놓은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거기서 대통령실이 제지를 했어요. 이거 잠깐 중단해라. 무리하게 밀어붙이지 말자. 근데 지금도 그 불안한 상태가 가중되고 있는 상황인데 대통령실도 민주당도 여기에 굉장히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우물쭈물해서 지금까지 오니까 국힘당과 조희대 사법부가 반격을 하려고 채비를 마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대대적인 반격이 시작된 거 아닙니까? 대놓고 국민들을 협박하기 시작했어요. 어쨌든 그 책임에 대해서는 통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도 늦진 않았습니다. 국정안정법 이거 관련해서는 조금 이따가 처리해도 됩니다. 왜냐면 이게 재판이 재개되면 국민들이 그걸 가만히 두지 않을 거란 말이죠. 전국민적 저항이 벌어질 거기 때문에 그거를 막을 수는 있겠다. 그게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생각 아닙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내란 재판이에요. 윤석열이 풀려난다니까요. 지귀연이 하는 짓을 보니까 윤석열한테 무죄 줄 결심입니다. 그래서 특별재판부랑 조희대 탄핵 앞으로 일 심, 이 심, 삼 심 다 가야 되는데 조희대가 대법원에서 만약에 윤석열 풀어주면 어떡합니까? 그때 가서 특별재판부 만들자고 할 거예요? 그건 더 늦는다. 그래서 조기에 지금 빨리 해야 될 일들을 해놓고 나머지 사 년을 안정적으로 내란 청산하고 국정 운영하고 경제 살리고 이렇게 가자는 거예요.